한국 대표팀 감독인 위르겐 클린스만은 사우디아라비아와의 16강 경기를 직접 관람하지 못하고 되돌아왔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매우 답답하다. 한국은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 2조에서 2위로 그룹 스테이지를 마쳤다. 클린스만 감독은 그룹 1위로 16강에 진출하는 것이 계획이었지만 이를 이루지 못했다. 25일에 말레이시아전에서 3-3 무승부로 충격을 받았다. 이날 한국은 상대적으로 우세한 전력에도 불구하고 승점 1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선제골을 지켜내지 못해 후반에 3골을 내주며 패배했다. 피파 랭킹 23위인 한국이 132 말레이시아에게 패한 것은 충격적이었다. 후반 추가 시간에 3위로 앞서가던 상황에서 105분에 동점골을 허용하자 클린스만 감독은 매우 씁쓸한 표정을 지었다. 한국의 16강 상대는 F조 1위인 중동 강호 사우디아라비아로 정해졌다. 사우디는 F조에서 2승 1무, 승점 7을 기록하며 최종 3차전에서 태국과 0-0으로 비기며 16강에 진출했다. 25일 오후 8시 30분에 열린 한국 말레이시아 경기 후 클린스만 감독은 사우디 태국 경기를 확인하기 위해 직접 관전하려 했으나 교통체증으로 인해 시간이 늦어져 숙소로 돌아가야 했다. 한국 시간은 늦은 밤이었지만 카타르 시간으로는 차가 붐비는 저녁이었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클린스만 감독이 기자회견 후 급하게 사우디 경기를 관람하러 가려다가 출발이 늦어지고 교통체증 때문에 도중에 숙소로 돌아와 TV로 경기를 시청했다고 전했다. 한국과 사우디의 16강 맞대결은 오는 31일 오전 1시에 카타르 알라얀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이다.